앞으로 임대사업자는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보증가입을 무조건 해야 된다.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무조건이요.
라는 게 있어요.
그, 네.
그래서 어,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발표될 때 없다 보니까 몰랐다가 어?
네.
찾아보니까 이게 있네요. 그래서 임대사업자분들이 보고 분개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적용 시기가 법을 바꾸고 나서 바로 시행하겠다.
아, 그렇죠. 그럴만하죠. 네. 네.
그리고 신규로 등록한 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등록되어 있던 임대사업자도 바로 적용을 시킨다고 하니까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아니 어떻게 법을 바꾸자마자 유예기간도 없이 바로 시행하느냐.
네.
그리고 신규 등록이 아니라 어떻게 기존에 있던 사람까지 적용시키느냐라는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이게 다시 칠월 십사일 날 국토부가 다시 발표합니다.
그렇죠. 네. 다시 얘기했어요.
예, 첫 번째, 신규 등록, 새롭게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면 이때는 무조건 법을 바뀐 다음에 바로 적용하겠다라는 거고, 이제 대신에 기존에 등록되어 있던 임대사업자는 일 년 동안 유예기간을 주고 그 시간이 지난 다음에 뭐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을 할 때 그때부터 적용하겠다라고 발표가 된 거죠.
네. 무조건 들어라. 네네. 음.
예, 좀 길죠 내용이?
아, 네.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아까 근데 중간에 말씀하신 뭔가 그 임대보증금 보증보험 그거에 관련해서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예.
좀 생소해서.
어, 그쵸. 원래 용어는 이제 임대보증금 보증가입인데 용어가 어렵잖아요.
네네. 보증 가입이요.
생소하고.
네네.
어, 기존의 임대사업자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인지가 되어 있을 텐데 사실 일반인 분들은 굉장히 생소할 거예요.
그렇죠. 임대를 내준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세입자분들이 어, 전세 계약하고 나서 집주인이 아 이거 전세금 안 주면 어떡하지?
<laughs> 네.
좀 불안한 마음에 어, 확실한 어떤 답을 찾고 싶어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들잖아요.
네.
그래서 음, 보험, 보험을 들고 나중에 뭐 집주인이 돌려주지 않으면 그렇죠.
못 돌, 못 돌려줬을 때.
그 보험회사에 돌려받는 건데 이런 것처럼 임대사업자도 어, 세입자에게 임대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임대보증금을 이제 책임져주는 보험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이번 대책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건 아니에요. 이게 원래 있었, 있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근데 그 대상이 일반적인 개인 주택임대 사업자가 아니라 어, 그러니까 어, 건설임대, 집을 지어서 임대하거나 아니면 어, 이제 어, 주택 전체를 분양받아서 임대하거나 아니면 백 호 이상 되는 동일 주택 단지에서 그 중에서 또 백 호 이상을 임대하는 임대사업자, 이 세 가지 경우만 이 보증보험을 가입하도록 했거든요.
네. 네. 네네. 의무가입이었던 거죠.
예, 왜냐하면 일단 딱 보셔도 되게 덩치가 크잖아요.
예. 그쵸.
백 개 이상이 엄청 많잖아요.
<laughs> 엄청 많죠.
그러면 이 사업자가 어떤 개인의 어떤, 음, 자산 상태에 따라서 재무 상태가 안 좋으면 못 갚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보험을 들게 한 겁니다. 네, 어, 이제 그래서 했던 건데 앞으로는 개인, 개인인 주택임대사업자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건데, 사실 조금, 음, 그렇게 덩치가 크지 않은데 굳이 개인인 주택임대사업자에게까지 적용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문은 들지만 어쨌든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함이니까 이게 되면 이제 세입자가 보험 안 들어도 되죠.
음. 의문도 있고. 네네. 네네.
주인이 들었잖아요, 주인.
그쵸.
예. 그 보증 가입은 임대사업자 집주인이 드는 거예요.
네네.
예. 내가 혹시 못 들어주면 보험회사에서 세입자한테 주라고.
그쵸.
그럼 세입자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들은 보험 안 들어도 되죠.
좋을 것 같은데요, 엄청.
주인이 들어놓으니까.
네네.
예. 그런 부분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세부적인 거 말고도 뭔가 크게 봤을 때 이제 주택 임대사업자는 처음에 이제 들으라고 독려, 독려하지 않았나요?
네. 어, 독려보다, 아, 이게 어떻게 표현할까요?
예.
어, 국가에서, 정부에서 이런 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해주면 좋을 거잖아요.
네네. 네, 정부에서. 네, 좋죠.
그러면 이제 집을 사지 못하는, 어, 이제 뭐 전세나 월세를 살아, 살아야 되는 이런 사람들은 뭐 임대주택에서 좀 더 저렴하게 살 거니까.
네. 네. 무주택자나.
근데 정부가 많이 해주지 못하니까 그래서 어, 민간인에게 이렇게 임대사업을 해라.
네네. 네. 네네.
그러면 임대사업을 하고 뭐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않고 그런 조건을 지킨다면 그러면 혜택을 줄게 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 혜택을 보고 다 등록했던 거죠.
네. 네네. 했는데, 예.
근데 이제 그 혜택이 좀 크다 보니까 어, 좀, 어, 그 임대 의무 기간 동안 매물이 잠기면서 시중에, 어, 집을 팔 수 있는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뭐 집값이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랬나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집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좀, 음, 반발이 있을 수 있고, 너무 있는 사람한테 혜택 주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래서 이제 혜택을 축소하고 좀 없앤 건데, 뭐 이것도 글쎄요, 뭐 임대사업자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이제 그 첫 번째, 두 번째는 완전 이제 채찍만 나왔던 것 같아요. 이제 뭔가 규제, 규제, 규제.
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당근이 하나 있다고 하셨는데, 네, 그 보니까 주택 공급 확대 방안도 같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거 관련해서도 좀, 네.
네. 어, 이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은 말씀하신 대로 규제, 규제, 규제 하다가 이제 당근책을 하나 툭 던져준 거죠.
네네. 아,
어, 그래서 좀 표현이 과했나요?
아니요.
이제 좀 수정을 할게요.
그래서 규제와 이제 정말 확대 방안을. 네.
수정할게요. 툭 던졌다기보다 어쨌든 음, 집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떤 방안을 마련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말 그대로 어, 주택 공급 이번에 정책은 그동안에 집이 없었던, 그러니까 서민 무주택자가 어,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할 때 그 특별 공급 물량을 조금 늘려줬고, 그리고 그 물량을 받기 위한 또 조건이 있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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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이제 그렇죠.
뭐 소득이나 그런 거.
그 조건을 좀 완화시켜서 어, 더 많은 사람에게 기회가 가도록 했던 거고, 어, 신혼부부도 역시나 그런 특별 공급 물량을 늘리고 마찬가지로 소득 기준을 완화해서 더 많은 신혼부부가 혜택을 가져갈 수 있도록 했고요.
네. 네네. 네. 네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외로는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 물량을 구천 호에서 삼만 호로 늘리면서, 예, 삼만 호 늘려서 혜택을 좀 주려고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서울 안쪽으로, 서울 바깥이 아닌 서울 안쪽으로도 어떻게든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어, 좀 방안을 마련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그동안 정부가 정책을 폈을 때, 어, 항상 수요 억제 중심의 정책이었거든요.
삼만이요. 네. 네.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예.
근데 그때마다 이제 일부 전문가들이나 일부 이제, 어, 여론에서 이렇게 수요 억제도 좋지만 공급을 늘려야 집값을 잡을 수 있다라는 말이 쭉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정부가 뭐 무시한 건 아니겠지만 나름의 기준으로 해서 크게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이제 최근에 와서 좀 필요성을 느꼈는지 좀 받아들이면서 서울 내에서도 어떻게 공급을 늘리려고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어, 서울 내에서 어렵게 표현하면 유휴부지, 예, 쉽게 표현하면 노는 땅.
유휴부지요. 어. 노는 땅. 아, 쉽게 얘기하니까.
왜냐면, 예, 서울에 땅이 없잖아요.
<laughs> 네네.
땅이 넓으면 마음껏 지어주죠, 국가가. 근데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좀 노는 땅들, 여기를 어떻게 좀, 어, 주택을 지어볼까. 그리고, 어, 어떤, 음, 용도를 바꿔가지고 좀 집을, 어, 주, 주택을 늘릴까, 아니면, 어, 주택을 지을 때 용적률을 높여서 좀 더 높게 지을까, 이런 방안을 좀 연구하고 있다라는 게 이번 정책의, 어, 방안의 내용이었습니다.
개짓거나. 네. 아, 네. 그 방금 말씀하신 이제 유휴부지, 노, 그러니까 일명 노는 땅.
네, 그렇죠.
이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 그린벨트 관련해서 요즘 기사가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그린벨트도 그린벨트고 또 이제, 어, 군사시설 보호구역 이런 것도 이제 좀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 부분은 조금 조심스러워요.
네네. 네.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도 이런 그린벨트를 푸는 건 정말 조심해야 된다.
어, 왜 조심스러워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땅이 되게 작잖아요.
그렇죠.
뭐 어디 미국이나 중국처럼 넓으면 저 풀어도 돼요.
<laughs> 네. 네.
그냥 땅 많-, 넓으니까.
네네.
근데 좁은 땅에서 정말 많은 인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그런 그린벨트라 그런 땅들은 어, 온전하게 우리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 후대가, 우리 다음 사람들의 후대가 써야 될 땅일 수도 있거든요.
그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 써버리면 나중에 정말 우리 후대가 집이 필요할 때 지을, 지을 데가 없잖아요.
쓸 땅이 없을까 봐. 네.
뭐 바다를 메워서 하면 모를까. 그래서 그런 땅을 푸는 건 되게 조심스럽다. 그래서 어, 충분히 고민하고 심사숙고해서 결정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음.
마찬가지로 군사시설 보호구역도 어, 좀 푸는 거는 좀 조심스럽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 그린벨트 이제 뭔가 해제, 뭔가 유력 지역 이런 것도 있나요? 저희가 봤을 때 뭐 곡곡이다, 뭐 세곡, 내곡 뭐 이런 거 들어봤는데 저희가 막 좀 듣기 많이 들어본 그런 지역은 없을까요?
어, 아니 들어본다기보다 그게 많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서울 인근, 그러니까 서울에 아니, 뭐 많지 않다기보다 서울 인근 안에 있는 그린벨트는 어, 예를 들어서 좀 주거 적합성에 따르면 그런 곳들을 풀어주겠죠.
네. 아, 많지는 않아요? 네. 네네. 아, 아,
아주 외진들을 풀지 않을 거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떤 그린벨트를 묶기에 좀 많이 좀 손상된 곳들, 이런 곳들을 풀 텐데, 어쨌든 기준이 어떻든 간에 푸는 것 자체가 이게 정말 함부로 푸는 건 조금 조심스럽지 않나라는 거죠.
네. 아, 그 푸냐 안 푸냐의 문제다.
예.